예, 안녕하세요. 여러분 사랑합니다. 예, 오늘 오후 저녁 시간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예, 에베소 사, 육 장 강의입니다. 에베소 얼마 안 남았네요. 예, 거의 다 했습니다. 예, 그래서 어, 에베소 바울 서신이 아주 중요한데 어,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더 깊이 어, 말씀을 연구하면 좋겠습니다. 어, 에베소 육 장 강해입니다. 에베소 육 장입니다. 에베소 육 장은 선한 싸움입니다.
아, 대지는 여섯 대지는 안 없고요. 오늘 다룰 거가 전신갑주를 입으라. 뭐 부자간의 도, 아, 윗사람 아랫사람의 도, 뭐 아주 중요하죠. 어, 전신갑주를 입어라. 깨워서 기도하라. 두기고의 파견, 문안 것, 문안의 축복. 이렇게 해서 어, 에베소를 마지막 육 장을 장식합니다. 그래서 이게, 이게 굉장히 중요해요. 이걸 보는 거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성경을 어떻게 관점으로 볼 것이냐가 아주 중요하죠. 예, 그렇게 해서 성경을 깊이 만나는 귀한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예, 한 권을 하지 않고 넘어가겠습니다. 넘어가겠습니다. 예, 십 절에서부터 봅니다. 십 절입니다. 어, 전신갑주를 입으라. 십 절로 십칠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정말로 너희가 주 안에서와 그 힘의 능력으로 강건해지고, 우리가 어, 결국 뭐냐면 고, 어, 이제 어, 부자간에 도도 있고 윗사람 아랫사람의 도가 있어요. 이걸 따로 연기, 따로 띄워놓지 말고 한꺼번에 같이 연결해 보세요. 그리고 나서 전신갑주를 입으라는 걸 같이 이렇게 한번 보시라고요. 결국 부자간의 도도, 도도, 아, 아버지와 아들에 대한 도잖아요. 부모를 공경하라고 있고 또 노엽게 하지 말고, 부모는 노엽게 하지 말라는 거고요. 상하간의 도도, 윗사람 아랫사람도 도가 있다 그 말이에요. 이걸 지키려면, 이건 삶이거든요. 삶을 지키려면 어떻게 될까요? 전신갑주를 입어야 된다 그 말이에요. 이게 아니면 가능하지 않는다라고 보는 거예요. 이게 내가 대, 제가 대지를 이렇게 만, 대지를 이렇게 엮을 때도, 대지를 이렇게 찾을 때도 그걸 연결해서 본 거예요. 최종적으로 연결해서 본 거예요. 그걸 본 겁니다. 근데 마저들이가 이게 성경이 삶이 아니고는 절대로 보이질 않아요. 삶이 아니곤 보이질 않아요. 내 것으로 가지고 간다? 천만의 말씀. 여러분, 여러분 것으로 하면 실패할 수밖에 없어요. 채널이 아니에요. 그 채널이 아니다 그 말이에요.
자, 그러면 어떻게 해석했나 보시자고요. 바울은 앞에서 여러 가지 교훈에 대한 한, 한 다음에 여기서 끝으로 선한 싸움을 대해서 말하고 있어요. 앞에 여러 가지 교훈이 있었죠. 부자간의 도도 있고, 아, 윗사람 아랫사람의 도가 있죠. 이게 교훈이죠. 그러면서 선한 싸움. 그러면 에베소 전체를 다 봐도 마찬가지죠. 전체를 봐도 그거예요. 너희가 주 안에서 그의 힘의 능력으로 강건해지고라는 얘기는 연약한 사람은 아무것도 할 수 없다는 얘기예요. 연약한 사람은 아무것도 할 수 없다. 세상 일도 육신이 건강해야 잘 할 수 있다는 얘기고요. 육신이 연약해서 병들고 쇠약한 사람은 아무것도 할 수 없다는 얘기예요. 아무것도 할 수 없다. 이같이, 이와 같이 우리 성도의 영이 강건해야만이 선한 싸움을 잘 싸울 수 있다는 얘기예요. 선한 싸움을 잘 싸울 수 있다. 심령의 소경, 심령의 소경은 절뚝발이, 앉은뱅이, 문둥병자 선한 싸움을 싸울 수 있어 이길 수가 없죠. 성령의 소경이 소경인데 어떻게 소경, 심령의 소경인데 어떻게 선한 싸움을 잘 싸워서 이길 수가 있겠어요? 뭐 절뚝발이도 앉은뱅이도 문둥병이도 싸울 수가 없죠. 우리가 선한 싸움을 싸울 수 있는 조건은 우리 영이 강건해야 된다. 영이 강건해져야 된다. 그래서 선한 싸움을 잘 싸울 수 있다는 얘기예요. 영이 강건하라는 얘기는, 영이 강건했다는 얘기는 흔들리지 말라는 얘기예요. 말씀을 빌자 흔들리지 말아라 그 말이에요. 심령이 강건해지려면 뭐 어떨까요? 하나님의 힘과 그리스도의 능력을 받아야 한다. 저는 이렇게 봤어요. 하나님의 능력을 받는 방법은 무엇인가? 첫 번째는 그리스도를 사모하고 기도하고 그리스도에 가까이 나가고 그와 교통해야 된다. 그를 힘입어 나가야 된다. 즉, 뭘 얘기할까요? 주인이 바꾸라는 얘기예요. 늘 그분하고 교통하고 그분하고 밀접한 관계를 가지라는 얘기예요. 이게 하나님의 능력을 받는 방법이에요. 방법이다 그 말이에요. 그리스도를 사모하지 않고 기도하, 기도 많이 하지, 기도 많이 하지 않고 그때 가까이 나가고 나가 고통하지 교통하면 그 힘을 입어서 아, 이제 능력을 힘입는다 그 말이죠. 중심이 어디 있느냐 그 말이에요. 둘째는 주께서 성도에게 주신 지극히 큰 능력을 써야 한다. <coughs> 에베소서 일 장 십구 절로 이십이 절을 참고하면 될 것 같아요.
성도가 하나님 말씀을 순종하는 것이 지극히 큰 능력을 쓰는 것이다. 그 말이에요. 지극히 큰 능력을 쓰는 거다. 하나님이 주신, 하나님이 주신 그 능력을 자주 쓰면 힘이 커지고 강건해지고 마귀를 이길 수가 있다는 얘기죠. 뭐 당연한 거죠. 뭐 이거는요. 당연한 거죠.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이 주신 능력을 자꾸 쓴다는 얘기는 뭘까요? 행동으로 옮긴다는 거예요. 순종한다는 얘기예요. 아무리 말씀을 많이 알아도 그 말씀이 내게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은 내게 하나님 말씀이 한 것을 듣지 않으면 아무 소용이 없어요. 능력이 나타나지 못하죠. 마귀 이길 수 없죠. 그래서 내가 이기는 게 아니라고 전제를 하시라는 얘기예요. 내가 하는 게 아니다. 내가 할 수 있는 건 없다라고 전제하고, 그러면 내가 그분에게 더 어떻게 하면 더 관계성을 가지고 갈까라는 거예요. 그래서 말씀에 순종하지 않으면 안 된다는 얘기죠. 여러분이 한다고 생각하지 마세요. 모세가, 모세가, 모세의 능력인가요? 아니에요. 하나님의 능력을 대변한 것뿐이에요. 대변한 것뿐이에요. 근데 모세는 어떻게 될까요? 늘 하나님과 교제했어요. 늘 하나님께 물어봤어요. 늘 하나님 앞에 인격적인 하나님을 대면했어요. 그럴 때 하나님이 더 큰 능력으로 뭐 이길 수가 있고 능력으로 강건해진다는 얘기죠. 우리가 그것도 아니면 아무것도 안 돼요. 주께서 성도에 주신 큰 능력을, 즉 큰 능력을 써야 한다. 전신갑주를 입으라. 십일 절입니다. 마귀의 궤계를 능히 대적을 위해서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으라. 누구를 이기기 위해서? 마귀의 궤계를 능히 대적하기 위해서, 마귀의 대적을 위해서. 궤계는 뭐예요? 속임수예요. 성도가 대적을 알고, 바로 알고 선한 싸움을 싸워야 한다는 얘기죠. 성도가 대적을 바로 알지 못하면 선한 싸움을 패할 수밖에 없다. 선한 싸움을 패할 수밖에 없다는 얘기죠. 성도가 대적, 성도의 대적은 마귀예요. 우리가 혈과 혈의 사람의 사람의 싸움이 아니에요. 마귀의 싸움이에요. 마귀는 각종 궤계와 능력을 우리 옛사람과 세상 사람들과의 권세를 이용해서, 이용해서 성도를 시험한다 그 말이에요.
그래서 성도가 마귀를 이기려면, 이기면 싸워야 할 대상을 바로 알 수 있다. 마귀를, 성도가 마귀를 이기려면 싸워야 할 대상을 바로 알아야 된다, 그 말이에요. 우리 영적 세계예요. 이 대한민국의 싸움도 영적 싸움입니다. 마귀의 싸움이에요. 사단과의 싸움이에요. 그럼 이 싸움에서 이기려면 뭘까요? 공의와 정직과 상식이에요. 이게 무너진 거예요. 이게 무너진 거예요. 공의와 상식, 정의가 무너진 거예요. 하나님은 이걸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성에도 공의고 정직이고 성실이 이게, 이게, 이게 나와야 돼요. 그래 마귀를 이길 수 있는 거예요. 마귀는 그런 것이 아니에요. 마귀는 흐트러놔요. 미혹을 해요. 마귀는 거짓말을 해요. 이길 수 있는 방법. 성도가 마귀를 싸워서 이길 대상을 바로 알아야 돼요. 마귀는 어떤 존재고 하나님은 어떤 존재인지를 알고 가야 마귀를 이길 수가 있죠. 영적 싸움에서 이길 수가 있어요. 그래서 성도가 싸워야 할 대상은 자기의 자기. 누구가 아니에요. 자기 자신이에요. 우리 자신과의 싸움이에요. 나 자신과의 싸움이에요. 싸울 대상은요. 왜? 내 생각 속에 늘 마귀, 내 부패성이 내 안에 들어있기 때문에 마귀가 종로 탈 수 있는, 종로로 탈 수 있는 그 죄성을 내 안에 들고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부패성이 늘 나오는 거야. 조금만 하면 잘난 척하고. 그러니까 여러분, 여러분 자신을 믿지 마세요. 나는 안 믿어요, 저를요. 절대로 안 믿습니다, 저를. 고린도전서 구 장 이십칠 절에 대요. 내가 내 몸을 쳐서 복종하면 내가 남에게 전파한 후에 자기가 도리어 버림이 될까 두려워함이로다. 바울이 참 고백을 잘했죠. 내가 내 몸을 쳐서 복종하면 왜 그럴까요? 내가 남을 전파한 후에 자기는 도리어 버림을 될까 두려워합니다. 그래서 자신과의 싸움이에요. 늘 자신과의 싸움이에요. 하나님 앞에 어떻게 하면 굴복할까? 어떻게 하면 이걸 통해서 갈까? 이거예요. 내 안에 저울이 있어야 돼요. 내 안에 저울. 마치 막대 저울처럼 말씀에 순종, 안으로 순종하면 안으로 저울이 눈금이 추가 안으로 들어오면 확 올라가요. 충만해지죠. 그거에 한 숟갈만 내려가면 탁 낙심이 돼요. 저울이 그냥 내리 곤두박질 친다 그 말이에요. 그, 그것이 중요하다 그 말이에요. 우린 날마다 날마다 그것을 어떻게 할 것인가. 자신과의 싸움이에요. 자기가. 자신과의 싸움이에요. 자기 자신과의 싸움이에요.
여기서 이겨야 됩니다. 여기서 이겨야 돼요. 마귀는 우리 속에 있는 욕심을 이용하는 거예요. 욕심을 이용해서 우리를 넘어뜨리려고 해요. 이거 욕심 때문에 하기 때문에 우리 속에 있는 옛사람, 육체의 부패성을 항상 쳐서 복종시켜 나가야 마귀를 이길 수가 있는 거예요. 욕심의 욕심. 우리가 얼마나 욕심이 많아요. 육체 옛사람, 육체의 부패성에 이걸 쳐서 날마다 날마다 복종해야 마귀를 이길 수 있는 거예요. 왜? 이게 마귀의 통로이기 때문에 그래요. 육체의 부패성, 욕심이 마귀의 통로이기 때문에 그렇다 그 말이에요. 그러니까 넘어질 수밖에 없죠. 누구가 잘못한 게 아니에요. 나 자신이 중요하다 그 말이에요. 나 자신이 굉장히 중요하다. 또 외부의 모든 사람들의 권세 등을 마귀 이용하고 성도를 넘어뜨리려고 할 수 있어요. 외부의 모든 사람들의 권세를 가지고 그걸 마귀가 이용해서 성도를 넘어뜨리려고 할 수 있어요. 그거 역시도 나 자신을 흔들리지 않으면 돼요. 누가 뭐래도 흔들리지 않으면 돼요. 그러니까 항상 그렇잖아요. 내가 할 수 있는 건 없다는 얘기예요. 나는 그분이 내 안에 들어오면 그분이 주인이야. 나는 종이야. 종은 시키, 주인이 시키는 대로 하면 되는 거예요. 그럼 평안할 수밖에 없지요. 이렇게 너 들어올 때 그분에게 물어봐야 되잖아요. 주인님 어떻게 할까요? 이렇게 물어봐요. 고난이 없기 때문에. 그럼 이렇게 해라 저렇게 해라. 그러면 순종하면 되는 거죠. 뭐. 그리고 맡기고 가면 되죠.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으라. 전신갑주는 완전 무장을 가리키는 거예요. 완전 무장. 기록된 진리의 띠를 띠고, 이, 이 이하에 보면 기록한 진리의 띠를 띠고 의의 흉패를 붙이고 복음의 신을 신고 믿음의 방패를 와 구원의 투구와 성령의 뭘 말하고 있는 거예요. 전신갑주. 완전히 무장이에요. 전신갑주는 완전히 무장이에요. 거기는, 거기는 기록된 진리의, 진리의 띠를 띠고 의의 흉패를 붙이고 복음의 신을 신고 믿음의 방패를 가지고 구원의 투구를 쓰고 성령의 검을 갖는 게 이게 완전 무장이에요. 이게 전신갑주다 그 말이에요. 이래야만 이길 수밖에 없어요. 나 자신을 이긴다는 게 얼마나 힘든지 몰라요. 나 자신을 내려놓는다는 게 얼마나 힘든지 몰라요.
우리가 잘 아셔야 돼요. 오늘도 어, 총회장님이 전화가 왔어요. 그래서 제가 내일 우리 전 총회장님이 교회에서 부흥회를 하신다고 두 시서부터 한다고 거기 같이 가자고 그랬는데, 저는 내일 선약이 있어요. 우리 어, 박, 박 교수님 책을 썼거든요. 히브리서 성서공회에서 책을 써서 어, 기독교 백 주년 기념관에서 그걸 어, 내일 두 시서부터 행사가 있어요. 제일 먼저 책이 나왔다 그래서 저한테 갖다 주셨어요. 책을. 그리고 어, 올렸길래 어, 그런 행사가 있다 그래서 어, 그래서 참여해줘. 그 시간 봐서 그러니까 저길 가주신 거예요. 그냥 어, 청첩 그 순서 그 초청장을 가주셨어요. 그래서 거기 가야 돼요. 그래서 내일 못 가요. 그래서 또 이상하니까 뭐예요? 제가 어, 목사님 다른 또 분회장이 또 전화 오셔서 목사님 못 가시냐고 다시 확인한 거 같아갖고 제가 어, 그걸 찍어서 순서를 찍어서 보내드렸어요. 어, 또 거짓말하는 것도 안 가고 싶은 마음에 그런 줄 알고 찍어서 보내드렸어요. 그래서 내일은 오후 시, 오전 시간에 못해요. 오후 시간에 못해요. 두 시 거는 못해요. 왜? 거길 가야 되기 때문에. 아, 그래서 아, 거길 갔다 와야 되기 때문에 못, 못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아, 이 전신갑주는 한 번 더 할 거예요. 아주 중요하기 때문에 더 합니다. 예. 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어떻게 가져갈 것인지를 우리가 잘 알고 가야 됩니다. 그걸 알지 못하면 우리가 말씀을 제대로 알 수가 없습니다. 예, 말씀을 알 수가 없습니다. 어, 내일 새벽 다섯 시에는 어, 신명기 강해가 있습니다. 신명기 강해. 아, 신명기가 아주 중요합니다. 신명기 강해. 여러분, 어, 말씀을 그냥 반드시 들으시고요. 어, 제가 그래요. 신명기를 모르면 목회를 모른다 그래요. 신명기를 모르면 목회를 모른다. 신명기가 중요하다 그 말이죠. 신명기를 모르면 성도들이 하나님의 요구를 모른다 그 말이에요. 그래서 신명기가 아주 중요합니다. 여러분, 다른 것보다 더 깊이 만나시기 바랍니다. 예. 여러분, 하나님의 축복이 함께할 줄 믿습니다. 내일 새벽 다섯 시에 뵙겠습니다. 할렐루야.